팔 주간의 긴 큐티 리더 세미나를 마치고 어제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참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참으로 큽니다. 왜냐하고 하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그 배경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사역을 하면서 지냈던 그런 시기가 아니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는 그러한 부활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사건이고 기록이기 때문에 그 사건과 그 기록은 우리에게 아주 큰 정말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것이 뭐냐고 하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보아서 예수님을 더 잘 알고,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또 그들을 만나 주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까지 다 안 제자들이 오늘 복음의 필드로 나아가서 거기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복음을 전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들이 일상생활로 돌아와서 오늘 고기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해가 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왜 그럴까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바로 성령의 사건, 성령 임재의 사건 다음에 그들이 복음을 전하기로 미친 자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신앙생활은 오늘 아는 자리가 아니라 오늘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는 자리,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quiet time을 할 때 가장 소중히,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나를 재조망해 주시고 그 시대의 사건들을 재조망해 주시고 오늘의 사건들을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 성령이 내 삶을 이끌어 달라고 하는 삶, 바로 이것이 오늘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인생으로 살아가는 귀한 삶의 시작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팔 주간의 큐티 세미나를 마치면서 마지막 결론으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만 되지 아니하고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주장하시는 삶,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삶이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 앞에 날마다 큐티책을 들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인생, 새롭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다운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만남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게 되어지면 어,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어, 볼 수가 있고요. 동시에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받은 만큼 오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크게 나타나는 것을 볼 때에 오늘 죄와 그리고 심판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성경 전체의 사이클이고 오늘 이사야 전체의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귀한 말씀이죠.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하나씩 살펴보게 되어지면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방인은 시온의 성벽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방인의 왕들의, 왕들이 시온을 섬기게 하시는 거죠. 오늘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멸망시켰지만 하나님은 그 주위 오늘 이방의 왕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시온을 섬기고 예루살렘을 섬기고 그렇게 하게 만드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희망찬 약속의 말씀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시온의 성전을 아름답게 만들 것이며 영화롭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십삼 절에 보니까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참, 아, 계속해서 우리가 아, 오십삼 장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그 이후에 희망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 회복의 메시지가 이렇게 선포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괴롭힌 이방 나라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시온 성읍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더욱더 잘 알 수가 있는데요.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는 모든 자가 네 발 아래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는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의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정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자, 또 이스라엘을 멸시했던 자, 그런 모든 사람이 오늘 이스라엘의 발 앞에 엎드려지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복되고 아름다운 약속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다시는 대적자들이 감히 덤빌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성읍으로 또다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기록되었어요. 자, 십팔 절에 보면 다시는 이라고 이야기하고, 십구 절에 또다시 다시는 이라고 이야기하고, 이십 절에 또다시 다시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는, 다시는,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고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결단이 오늘 강하게 드러나 있는 그런 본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백그라운드 속에서 저는 어떤 말씀을 받고 또 여러분은 어떤 말씀을 받습니까? 저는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을 보니까 이제는 내가, 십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 말씀이 와닿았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의 강인한 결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도 다시는, 다시는, 다시는 이라고 하는 것을 절절마다 오늘 강조한 것을 보게 되어지면 오늘 하나님의 그 결단, 하나님의 그 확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 오늘 제 마음을 강하게 붙잡는 것이죠. 그래서 묵상 질문을 이렇게 올려드리면 합니다. 혹시 저에게도 하나님의 그 결단을 보이시고 싶은 것이 없는가요? 라고 하는 거죠. 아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그렇게 약속하셨다고 하면 오늘 저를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그런 결단을 약속해 주셨을 텐데 그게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있다는 거죠. 있다. 너를 강하게, 너를 성실하게 나의 성품을 갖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듯합니다. 그러면서 태성아, 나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라. 특별히 책임을 다하는 그 성품을 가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적용을 해볼 때에 하나님 큐티 멤버 생명대화법 귀한 가족들을 섬기는 것을 어떻게 책임을 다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책임을 다하여 그들을 잘 섬기면 좋겠습니까? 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말며 오늘 계속해서 감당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제가 섬긴다고 해서 얼마만큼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섬김의 시작은 오늘 마음의 기도에서부터 일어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그 영혼들을 향해서 매일 기도로 오늘 심어가는 귀한 삶이 내 속에서 넘쳐나기를 바라고, 이런 것들이 오늘 강한 책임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삶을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또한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줄은 모르겠지만 그 사로잡는 말씀이 삶 가운데 귀하게 책임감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오늘 본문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지가 내가 반드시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다시는, 내가 다시는, 내가 다시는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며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강인한 약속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우리도 또 우리 시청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강한 약속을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 약속을 붙잡고 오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이끄심이 강하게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